네, 여러분들 이 파워넷 어 그래도 뭐 일주 이상 여러분들 좀 기다리셨을 텐데 그래도 축하드립니다. 어 고점 돌파하면서 이십 퍼센트 넘는 어, 수익 창출이 되었고요. 자, 오늘 어 단기주로서 추천 나가는 엔케이맥스 역시 십 퍼센트 급등 터지면서 어 맛있는 어, 수익 어, 우리가 좀 챙길 수 있는 어, 하루였습니다. 어, 축하드리겠고요. 뭐 오늘 증시 조정 강하게 나왔지만 어, 그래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그만큼 전략적인 종목은 충분히 확보하고 있기 때문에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자, 이슈주 매수권, 자, 무료로 여러분들 선착순 발급해드리고 있죠. 자, 공일공 이이구공 공이일삼. 자, 여기로 여러분들 이슈라고, 이슈라고 문자 빠르게 보내 주시는 분에 한해서만 선착순으로 무료로 여러분들 진행해드리고 있으니까, 자, 지금 바로 방송 보는 대로 바로 문자 발송 여러분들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공일공 이이구공 공이일삼. 자, 여기로 이슈라고 어, 문자 빠르게 넣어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그러면 자, 내일 여러분들 이십이일자 오전 시초가 전략주, 자, 한번 이슈와 함께 종목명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스팩주, 스팩주 이제 대대적인 상승 관련 어, 주로서 여러분들 하나 어, 플러스 제이 호 스팩, 자, 요 종목 체킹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한국요제 이제 오늘 여러분들 나로 발사 관련 이슈 붙었죠? 자, 항공기 부품업체와의 납품계약, 자, 하이장공 체킹해 주시고요. 자, 매매에 대한 타이밍 역시 여러분들 공일공 이이구공 공이일삼 이슈라고 빠르게 넣어주신 분들에 한해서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 어, 요새 주식 때문에 여러가지 뭐 골머리도 많이 아프시고 하실 텐데요. 뭐 가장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옆에 있다는 거겠죠. 자, 여러분들 빠르게 도움 드릴 테니까요. 공일공 이이구공 공이일삼 여기로 문자 한 통만 넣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